예수를 믿으려고 한 게 아니고요. 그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시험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근데 솔로몬에게 자기에게 자기가 고민하고 있는 많은 질문들을 질문을 했는데 솔로몬이 그 질문에 막힘없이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바 여왕이 그걸 보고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요. 그 솔로몬을 보면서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찬양을 하죠. 그렇게 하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힘을 얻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데요. 사람이 어, 살다 보면은 굉장히 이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이 추켜 세워주고 하면요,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는 걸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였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었거든요. 솔로몬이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요. 내 백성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인도할 수 있도록, 재판할 수 있도록 내게 지혜를 달라고 했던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셔서 하나님의 힘을 주시죠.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뭔가를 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기다리라고 했을까요? 내 능력이라면 그냥 달려가라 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요. 어, 칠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 할 바 아니랍니다. 언제 내게 능력이 임하겠냐, 그것도 우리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 나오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언제까지 기다리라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때와 시기 언제쯤 그게 올까? 내 알 바 아닙니다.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 주시는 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렇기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면요, 그 자체로 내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평안함과 힘과 행복이 넘쳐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게 될 때요, 내 능력과 내 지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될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씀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요, 아무리 신앙생활 바르게 한다고 해도요, 하나님이 인정되지 않으면 말씀 못 따라갑니다. 나랑 안 맞아서 저 말씀 못 따라간다고요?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서 말씀 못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단위에 누가 쓰든 간에 주의 종을 통해, 주의 사자를 통해 그 입술에 말씀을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떤 일이 생길지 잘 알지도 못하고요. 당장에 한 시간 뒤에 일어날 일도 저희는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셔서 미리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걸 딱 보시고요. 그래서 기다리라고 한 거예요. 뭘 하지 말고, 뭐부터 할라 하지 말고, 말씀이 내게 말씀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정말로 누려질 때까지, 그리스도가 실제로 그리스도 될 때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지혜가 될 때까지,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이 이 땅의 지혜의 근본이라는 것을 실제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누려질 때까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바라보고요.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내 자신을 볼 때 되게 초라해 보일 때 있는데 내 자신이 왜 이렇게 됐을까 가만히 보면요, 결국엔 근본 문제 때문이거든요. 그 근본 문제가 보이고, 그래서 그 근본 문제에 걸려있는 내 상태와 상관없이 내 상태와 좌절되지 않고 좌우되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기억돼서 너무 감사해서 움직일 수 있을 때 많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문을 열어주십니다. 이번에 애원 그 알유티씨 교회 예비 캠프 이 차로 진행됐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문이 안 열렸는데 문을 열라고 막 하면, 문이 안 열렸는데 문을 막 열려고 대, 대가리라고 말은 안 하셨는데요. 이제 머리를 막 저도 모르게 대가리라고 나와가지고 머리를 막 이렇게 들이밀면 맞박이 깨진대요. 하나님이 예비된 문이 있답니다. 우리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을 따라가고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세요. 그 응답을 따라가는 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보니까요, 제구시 기도 시간에 기도처를 찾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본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 사십 년 동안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입니다. 그 전에도 분명히 봤는데요, 전도 대상자로 안 보였습니다. 구시기도 시간에 기도처를 찾다가 마게도냐로 바울팀이 들어갔는데 모든 문이 막혔을 때요, 왜 막힐까라고 생각하고 기도처를 찾다가 루디아를 만납니다. 모든 순간들이 다 그래요. 감옥에 들어갔는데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바울팀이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옥문이 열리고 간수장이 구원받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응답을 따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춰서 인도받게 되는 겁니다. 내가 생명을 걸어야지, 저 사람이 생명 걸었으니까 나도 생명 걸어야지, 초대교회 사람들이 생명 걸었으니까 나도 생명 걸어야지. 와, 생명이 걸어지는 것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내가 지속해야지, 내가 무조건 지속해야지, 지속이 돼야지. 와, 지속이 되는 것과는 다른 개념이에요. 그게 하나님 주시는 힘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내 자신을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추고 내 자신을 살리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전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예비 캠프 때 갑자기요, 저는 이제 제 계획은 우군이랑 성관이를 데려갔거든요. 그래서 데려가서 같이 이제 저희는 치유팀이라고 이제 저희끼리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에게 정신질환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다니려고 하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제 팀이 바뀌었어요. 청소년 사역, 중고등부 사역을 한다고 제가 다른 팀으로 가게 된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중고등부 사역을 하시는 장로님을 만나게 됐는데요. 이 장로님이 처음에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안 하시는데 이제 청소년 사역 하시면서 중고등부 사역으로 바뀌셨나 봐요. 원래는 다른 장로님이 하시다가 어, 잘하셨는데 대학 청년부로 옮기시고 이제 이 장로님이 중고등부 사역을 맡으신 거죠. 근데 어떻게 중고등부 사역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다가 이제 진짜 이야기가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하시냐면, 그 장로님이 그 전에 있던 장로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이들이 다 마음 문을 열어가지고 그 장로님들한테 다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본인이 하니까 어, 애들이 마음 문도 안 여는 거 그러는 것 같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청소년 사역을 좀 줄일까 좀 이렇게 쉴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고 그러시는 겁니다. 한번 제가 여쭤봤어요. 현장을 다니실 때 어, 복음을 말하실 때 그 복음으로 내 자신이 보이시냐고. 자, 지금 장로님은 장로님도 모르게 상처를 받으시고 그래서 자꾸 비교하시는데, 하나님이 장로님을 이 현장에 세운 이유가 있을 건데 그게 저는 장로님 자신을 똑바로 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진짜 필요성을 알고 장로님이 행복해지는 거, 그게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랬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예전에 한 일, 이 년 전인가요? 삼 년 전인가요? 그 전도학교 때 저희가 이제 현장 들어갈 때 어, 한 분이요, 복음을 저희랑 만나서 영접하시고 하셨는데 반응이 별로 안 좋으셨어요. 근데 반응이 별로 안 좋으셔서 들어가다가 이제 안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어, 이분을 신천지 분이 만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쪽 교회로 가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이제 송 목사님이 그때 하시는 이야기가, 사역자가 힘이 빠져버리면, 지속만 하면은 하나님이 시간표를 주시는데 사역자가 힘이 빠져버리면 그래서 사실 무너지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 하시고, 한 번은 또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성관이 여기 있지만 성관이가 다락방 들어가면 듣도 안 했거든요, 제가. 우군이는 다락방 들어가면 나가라 그랬고요. 그리고 중고등부 사역을 하면, 다락방을 하면 그 과자 부스러기 먹으러 오는 것 같은 거예요. 말씀에 반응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담임 목사님한테 이거 지속해야 되냐고, 반응하는 애들이 없다고 그랬더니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그 애들이 과자 그 얼마 한다고 그 부스러기 먹으러 오겠냐고, 뭔가 갈급하니까 그래도 만나는 거 아니겠냐고, 모르지만 그래서 한번 지속해보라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렇게 지속하는 중에 이제 예은이라고 하는 친구가 시간표에 맞게요, 복음을 받았고, 예지도 마찬가지고 은정이도 마찬가지고요, 성관이도 바뀌고 우군이도 바뀌고. 그래서 이제 다 이번에 캠프 끝나고 나서 저희는 이제 저녁에 따로 곡성을 또 갔거든요. 왜냐하면 곡성 지역에 정신적으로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 그 아들 두 명이 있는 곳이 열리, 열려가지고 박승일 집사님 아시는 분이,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갔어요. 그래서 우군이, 성관이, 그리고 예전에 곡성에 사시는 분인데 아들이 귀신 들려가지고 완전히 돌아있다가 그리스도 복음 받으시고 메세지 들으시면서 완전히 치유되셔가지고 지금 신앙생활도 잘하시고 직장생활도 잘하시고 애도 잘 키우시는 그런 그 아드님을 두고 계신 그 권, 그 어머니가 거기 곡성에 사세요. 근데 이제 다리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교회를 못 나오셔서 같이 연결을 해드리려고 같이 간 겁니다. 근데 그걸 그 정신적으로 어려움 당하시는 아들이 있는 그 부모님이 그걸 보고요, 완전 그냥 마음은 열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아예 거기에 그냥 다락방 이제 거의 지교회처럼 예배 드리기로 하고, 다음 주에는 이제 미진 청년 어머니 거기에 그 근처에 사신다고 하니까 지속할 사역자로 같이 만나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지속 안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사역자가 다인 거죠. 진짜 내 자신이 복음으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날마다 깨닫는 만큼 힘이 생깁니다. 그걸 보고 올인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이미 모든 것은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요, 그리스도 말고 다른 거에 관심이 참 많아요. 내 문제 해결하는 거, 내 이거 뭔가 바뀌는 거. 그리스도 안에 이미 다 있는데요. 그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들어가고 들어가고 확인하는 만큼 내게 주시는 평안과 은혜는 넘쳐납니다. 그러면 그 힘으로 현장에 올아웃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 걸 만한 가치를 내가 발견했으니까요. 지속할 수 있는 거겠죠. 생명 걸 만한 가치를 발견했으니까요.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복음으로 진짜 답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보여지고 그 은혜에 날마다 감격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그 은혜 때문에 날마다 힘이 나는 사람인데, 내 영적인 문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 치유된 그리스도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만나는 만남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살아날 겁니다. 그게 팀 사역입니다. 그 사람이 그러면 그 개인이 들어가는 가정이 어떻게 될까요? 가정에 조용히 영향이 가겠죠. 내가 뭔가를 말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그 사람들이 스바 여왕처럼 나를 보고 느낄 겁니다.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라고 가정에서 일어날 겁니다. 그게 미션홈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있는 현장에 어떻게 될까요? 내가 하고 있는 업을 따라서 진짜로 전달되겠죠. 구원받을 사람 날마다 확인되겠죠. 그게 전문사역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있는 지역에 올바른 전도운동하는 지교에 일어날 거 아닙니까? 개인이 살아나면 그 개인이 만나는 만남이 살고요. 그게 초대교회였습니다. 그 백이십 명이 모여 들어가니까 현장이 뒤집어지고 예루살렘이 살아나는 겁니다. 다른 걸 한 게 아니고요. 그냥 내가 있는 곳에서 큰 일을 한 게 아니고요. 작은 헌신부터요. 나를 살리는 그 축복 가운데 들어갔더니 하나님은 이것이 전도와 선교로 방향 딱 맞아버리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개인들이 살아나니까 어떻게 될까요? 그 개인이 있는 만남과 가정과 그리고 업과 지역이 살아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이 백이십 명이 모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시대가 사는 겁니다. 그게 오라, all change겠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모르게요, 자꾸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해야 돼요. 당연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근데 그거 말고요. 제 말은 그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진짜로 누려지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고맙고요. 감사하고. 그래서 그 힘으로 뭔가를 하는 거예요. 진짜 내가 말씀 보고 말씀의 인도 따라서 문제와 사건을 적용하고 있으면 진짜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뭔가 은혜가 옵니다. 그러면 그 힘으로 사람도 만나보는 겁니다. 현장 갈 때 저는 굉장히 두렵거든요. 저도 두려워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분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뭐라 말할까요? 저도 그런 문제 있었다고. 근데 그런 문제 때문에 내 진짜 문제를 알게 됐고 하나님을 떠난 영적 문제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내 영적 문제와 상관없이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 알게 돼서 나는 바뀌고 나는 지금 이 일 하고 있다고. 치유하려고 한 게 아닌데 나도 모르게 치유돼 있다고. 그거 누렸으면 좋겠다고. 그냥 제가 받은, 제가 은혜 받은 거 그냥 전달하는 겁니다. 그건 쉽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오늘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내게 먼저 은혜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진짜 전도운동과 선교운동 지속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내게 먼저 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또 어, 여러분들 안에 함께 하세요. 그래서 언제쯤 나 쳐다보나, 언제쯤 나 바라볼까, 언제쯤 나, 나 인정할까, 언제쯤 나한테 찾아올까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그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이 보이는 만큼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샘솟을 것입니다. 그 힘과 그 지혜와 그 많은 것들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진짜 전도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그 일에 주역될 수 있도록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리고 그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달라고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